사실 조루 완치법 아무데도 안 알려주는 이유는 딱 두 가지죠. 첫 번째, 제가 비싼 돈 받고 팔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저는 한 회사의 사장이니까요. 두 번째, 공짜로 얻은 정보는 가벼운 정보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사람들이 의심하게 돼요. 공감하시죠? 공감하셨다면 여러분은 평생 조루에서 벗어나기 쉽지 않을 겁니다. 뒤로 가게 하지 말고 끝까지 들으세요. 안 들으면 손해입니다. 오늘 이 생각 제가 완전히 뒤집어 드릴 테니까 그냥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오늘의 목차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조루란 무엇이며 어떻게 발생하는 구조인가? 두 번째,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치료법은 무엇인가? 세 번째, 완치 테크 트리는 어떻게 되는가? 네 번째, 치료 과정을 끝까지 완수하는 방법. 다섯 번째, 치료 과정의 한계, 유의해야 할 점. 여섯 번째, 어떤 제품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가? 일곱 번째, 애무 및 삽입 방법. 여덟 번째, 마인드 세팅 및 완치 후 관리. 먼저 첫 번째, 조루란 무엇이며 어떻게 발생하는 구조인가? 조루가 발생하는 프로세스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잘못된 자기 위로 습관으로 인해서 도파민 수용체가 조루증에 맞게 변형된 경우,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몰래 자기 위로를 하느라 급박하게 진행하고 빨리 끝내려는 습관으로 위로를 했던 경험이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됐더라면 도파민 수용체가 그에 맞게 변형됐겠죠. 이런 식으로 조루가 생길 수밖에 없는 자기 위로 악습관들은 이외에도 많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관계 습관으로 인해서 도파민 수용체가 조루증으로 변형된 경우, 예를 들어서 음란물에 나오는 삽입 방식과 똑같이 피스톤 운동을 한다거나 흥분감을 조절하지 않고 아무 전략 없이 그냥 자기가 끌리는 대로 애무나 삽입 타이밍, 체위 등을 진행한다거나 퀼리지 네노마, 사정지용 콘돔 등을 사용하는 것에 익숙해졌다거나 등등. 세 번째, 트라우마로 인한 심리. 일단 한두 번 조루증을 경험하게 되면 다음 관계를 가지기 전부터 아, 또 조루증이 나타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과 불안감을 미리 안고 관계를 하게 됩니다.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서 관계를 가지다 보니까 호르몬도 불안정하게 분비가 되면서 조루증이 계속 나타나게 되는 악순환에 빠져버리는 거죠. 공감하시죠? 자, 그러면 조루증을 경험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대처할까요? 두 번째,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치료법은 무엇인가? 저는 지금까지 수천 명의 조루증 환자들을 상담을 통해 완치시켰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 중에 열 명 중 아홉 명은 자신의 소중이가 민감하다고 생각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겁니다. 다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상한 민간요법들을 찾아보고 시도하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감각을 둔감하게 하기 위해서 뭐 칫솔이나 때밀이로 막 문지른다거나 마취크림이나 뭐 스프레이, 마취 콘돔 등을 바른다거나 심지어는 신경을 아예 잘라버리는 그런 수술까지 생각을 하게 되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 머리털을 걸고 내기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민감성 조루일 확률은 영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뭐 단련, 마취, 수술 이런 것들로 오 년 넘게 조루가 다시 나타나지 않은 케이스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본 적도 없고요. 신경은 손상되면 상처처럼 다시 회복되고 자라나기 때문이죠. 자, 여기까지 영상을 봤다면 조루를 겪었던 여러분들 모두가 영상을 보면서 공감했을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저만큼 과학적으로 확실하게 조루에 대해서 잘 알고 완치시켜주는 사람은 없을 거니까요. 그 어떤 비뇨기과를 가도 그때뿐이지 절대 평생 동안 조루증이 나타나지 않도록 하게 해주는 비뇨기과는 없을 거거든요. 뇌과학적으로요. 그러면 어떻게 완치를 해야 평생 동안 조루 걱정 없이 만족스러운 관계를 할 수 있는 남자가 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완치 테크 트리는 어떻게 되는가? 우선 첫 번째 단계에서 조루증을 유발시킨 원인들에 입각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기 위로 습관, 관계 습관, 트라우마, 이 세 가지 원인들을 모두 없애주셔야 본질적으로 조루증이 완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악습관들로 인해서 변형된 도파민 수용체들을 좋은 습관으로 서서히 바꿔나가 주셔야 도파민 수용체들이 다시 태초에 싱싱했던 도파민 수용체 상태로 회복이 될 수가 있고, 그래야지 본질적으로 조루가 완전히 없어질 겁니다. 가장 중요한 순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기 위로 습관, 관계 습관, 트라우마 순입니다. 이 셋 중에 어느 단계라도 중간에 건너뛰게 되면 조루증은 머지않아서 다시 재발하게 될 거예요. 우선 자기 위로 습관부터 개선을 해봐야겠죠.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음란물 중독 탈피, 자기 위로 방법 개선, 자기 위로 주기 개선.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일주일에 자기 위로를 몇 번 하는가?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자신이 며칠 주기로 하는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에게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하루에 한 번 혹은 그 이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 달에 한 번도 자기 위로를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우리 몸에서 가장 이상적으로 설계된 주기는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당장 매일 하던 걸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이거나 한 달에 한 번도 안 했던 걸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식으로 접근한다면 도파민 수용체는 회복이 될 수 없습니다. 서서히 바꿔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뇌는 갑자기 환경을 바꿔버리면 그걸 위기 상황으로 인식을 하게 돼서 절대 그 상황에 적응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본인의 자기 위로 주기를 먼저 설정을 해두시고 이 개월 동안은 음란물 중독에서부터 먼저 벗어나야만 합니다. 음란물 중독에서 벗어나는데 왜 이 개월이나 시간이 걸리냐? 그냥 바로 끊으면 안 되냐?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서히 끊어내는 게 핵심입니다. 이 주 단위로요. 뇌과학적으로 이 주 단위가 제일 이상적입니다. 첫 이 주는 본인이 지금까지 자연스럽게 보고 자기 위로했던 음란물을 그대로 보는 겁니다. 자기 위로 주기도 똑같이 하고요. 그 대신 악습관들을 완전히 배제시킨 상태에서만 자기 위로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와 같은 공간 안에 있는 상태에서 몰래 몰래 자기 위로를 급박하게 했다거나, 혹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자기 위로로서 스트레스를 풀려 했다거나, 우울하고 심심할 때 습관적으로 자기 위로를 했다거나, 이런 악습관들을 모두 배제한 상태에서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자기 위로를 이 주 동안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주는 어떻게 하냐? 음란물의 수위를 이 주 단위로 서서히 줄여나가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평소에 봐왔던 음란물로 자기 위로를 했다면 다음 이 주부터는 본인의 취향이 아닌 여성의 음란물, 즉 본인 취향의 외모가 아닌 여성의 음란물로 자기 위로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본인의 이상형이 아닌 여성의 음란물로 자기 위로를 하는 거에 익숙해졌다면 그 다음 이 주는 영상의 음란물이 아닌 사진이나 음성류의 음란물로만 자기 위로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주는 흥분이 될 때까지만 사진이나 음성류의 음란물을 보고 본격적으로 자기 위로를 하실 때에는 아무런 음란물 없이 그냥 상상만으로 하는 거죠. 여기서의 상상은 자극적인 망상 그런 게 아니라 본인이 실제로 성관계를 했었던 그 상대방과의 관계를 구체적으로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기 위로 방법을 본격적으로 개선해 주시는 거예요. 일 개월 동안은 처음부터 끝까지 self image training, 즉 자신이 과거 했던 관계를 구체적으로 상상해가며 자기 위로를 하는 겁니다. 대신 러브젤 등을 사용해서 최대한 실제 여성이랑 관계할 때의 느낌으로요. 이 구간에서 훈련을 해야 할 것은 이십 분 이상 자기 위로를 하는 겁니다.
말도 안 되죠? 아니, 지금 당장 일 분도 참기 힘든데 어떻게 이십 분 이상을 하냐고요? 바로 start and stop으로 훈련하는 겁니다. 자기 위로를 하다가 사정감이 몰려올 때 모든 것을 all stop하고 사정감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내려갔다 싶으면 다시 자기 위로를 진행하는 겁니다. 아마 처음에는 이십 분이 힘들 거예요. 아마 삼 분도 못 버틸 겁니다. 하지만 계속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한 달 이내에 이십 분을 버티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제부터는 자기 위로가 단순히 쾌락이 아니라 실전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 이렇게 한 달이 흐르면 self image training과 젤로 이십 분 이상 자기 위로를 하는 것에 어느 정도 도파민 수용체가 적응을 하게 된 상태가 됐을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는 겁니다. 다음은 이 주 동안 기구, 즉 오나홀이나 텐가 홀 계열 제품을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비싸고 자극적인 기구가 아닙니다. 실제 여성의 느낌과 가장 유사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요. 저는 참고로 텐가 플립홀 화이트 제품을 애용했습니다. 광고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제품명까지 알려드린 겁니다. 제 진심 느껴지시나요? 그렇게 이십 분 동안 기구를 사용해서 자기 위로를 하는 것에 적응하는 기간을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잡으시고 훈련하는 겁니다. 그 후에는 마지막 단계, 주기를 서서히 늘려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에 몸을 적응시키는 겁니다. 만약 내가 삼 일에 한 번 했었다면 이 주 동안은 사 일에 한 번, 그 다음 이 주 동안은 오 일에 한 번, 그 다음 이 주 동안은 육 일에 한 번, 그 다음은 칠 일에 한 번으로 자기 위로를 하는 겁니다. 물론 방법은 self image training과 기구로 자위를 하는 거겠죠. 여기까지가 가장 핵심적인 조루 완치 방법 중에 자기 위로 습관을 개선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관계 습관과 트라우마 개선은 마지막 칠, 팔 번 목차에서 구체적으로 다뤄볼게요. 네 번째, 치료 과정을 끝까지 완수하는 방법. 관계 습관 개선과 트라우마를 없애는 방법이 아직 남았지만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치료법은 앞서 말씀드린 자기 위로 습관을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못해도 최소 오 개월 혹은 그 이상이 걸리는 과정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않는 마음가짐입니다. 빨리 조루증을 완치시키고 싶은 마음에 위 단계들 중에서 몇 가지들을 생략시켜서 수행하신다거나 자기 마음대로, 자기 임의대로 이 과정들을 변형시켜서 수행하시게 되면 아무런 효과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차분한 마음가짐을 갖고 첫 단계에서부터 단계에 해당되는 기간에 맞춰서 한 단계 한 단계 수행하시다가 보면 서서히 서서히 도파민 수용체가 회복이 돼서 조루증이 없어지는 걸 체감하시게 될 겁니다. 못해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차부터는 감각이 점점 둔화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게 체감이 된다면 그 이후의 단계들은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지침에 충실하게 되면서 끝까지 완치에 다다를 수 있을 겁니다. 솔직히 관계 습관과 트라우마 개선은 스킬적인 부분들이라서 바로 적용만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한 단계 한 단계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몇 개월 기간을 잡으시고 수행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아니, 나는 지금 와이프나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라서 자기 위로 습관 개선 지침을 수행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다거나 조금 특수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상담을 받음으로써 자신이 처한 상황에 맞게 올바른 지침을 컨설팅 받아서 수행하실 수도 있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몇 가지 원칙들만 지키면서 수행하시면 충분히 끝까지 완치 과정을 밟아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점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절대 음주하시고 관계나 자기 위로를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지침을 수행하시는 중간에 관계를 일주일에 한 번 넘게 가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프릴리지나 네노마정 같은 약물이나 마취용품, 각종 수술, 그런 것들에 절대 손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음란물을 보면 안 되는 기간에는 절대 음란물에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이외에도 사람에 따라서 주의해야 할 악습관들이 몇 가지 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까지 제가 영상에 다 담기에는 너무 케이스도 많고 제각각이라서 그런 경우 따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것들만 기본적으로 주의하시고 앞단계에 자기 위로 습관 개선 지침을 수행하신다면 충분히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차부터 증상이 좋아지시는 걸 서서히 체감하시게 될 거예요. 네 번째, 치료 과정의 한계 및 유의해야 할 점. 치료 과정이 솔직히 쉬운 건 아닙니다. 치료 과정이 솔직히 약물을 먹거나 마취용품을 사용하거나 수술을 하는 거에 비해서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즉각적으로 효과를 일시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의존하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게 오히려 먼 길을 돌아가는 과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이 뇌과학적으로 증명된 가장 빠른 지름길일 겁니다. 따라서 믿음을 갖고 차분한 마음으로 조급해하지 말고 한 단계 한 단계 스텝을 밟아나가 주세요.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모두 완수하셨는데도 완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때 저를 사기꾼이라고 비난하셔도 잘 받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저에게 상담을 받으신 수천 명의 내담자분들이 저에게 원망을 한다거나 사기꾼이라고 치부를 하는 경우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감사하다는 장문의 편지, 장문의 후기글들이 수백 개는 쏟아 넘쳐났습니다. 저희 회사도 처음에는 작은 규모로 시작했지만 중독 치료와 성기능 치료에 있어서 국내 일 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원인도 이와 같겠죠. 따라서 지침을 중도에 포기하신다거나 지침을 변형하고 생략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는 것만 주의하신다면 충분히 완치까지 이뤄나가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어떤 제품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가? 앞서 말씀드린 마취용품이나 약물, 수술 등의 방법들은 부작용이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효과만 줄 수 있기 때문에 발기부전까지 얻게 되는 최악의 경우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효과를 주는 대신 부작용이 없는 제품들을 제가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절대 광고를 받지 않았고 제 회사를 걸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세로토닌 영양제예요. 저희 회사의 전문 칼럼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든 치료 과정들은 모두 다 호르몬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따라서 조루증을 겪고 계신 분들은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중점적으로 알고 계셔야 조루증 완치까지 다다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평소에 관계를 하면 백이면 백 조루증이 나타나지만 신기하게도 숙면을 취하고 일어난 직후에 관계를 한다거나 아니면 술을 조금 드시고 관계를 하는 경우에 이상하게 감각이 둔화되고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삽입을 할 수 있었던 경우들이 종종 있었을 겁니다. 왜 이런 현상들이 발생할까요? 술을 조금 먹거나 숙면을 취한 이후에는 우리 몸은 일시적으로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풍부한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은 사정감을 조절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발기력을 유지시켜주는 기능도 있고요. 따라서 우리 몸속에 일시적으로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충분히 발생시킬 수 있는 영양제를 복용하시고 관계를 하신다면 이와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영양제라서 부작용이 절대 없지만 주의할 점은 의존성을 갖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영양제에 의존하지 않고 장점만 얻을 수 있는 복용 방법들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로토닌을 분비시키는 영양제는 바로 세인트 존스워트입니다. 이 영양제는 부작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시중에서 전문의의 처방전 없이도 충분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복용법을 알려드리자면 복용 직후에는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지 않아요. 한 시간 이후에야 세로토닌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성관계를 가지기 한 시간 전에 세 알을 먼저 복용을 하시고 관계를 가지시는 겁니다. 세 알을 복용하고 관계를 했는데 효과를 어느 정도 보셨다면 그 다음 단계부터는 한 시간 전에 두 알만 복용하시고 관계를 해보시고, 그래도 효과를 보셨다면 그 다음에는 한 시간 전에 한 알만 복용하시고 관계를 해보시고, 또 효과를 보셨다면 그 다음에는 영양제를 아예 복용하시지 않고 관계를 해주시는 이런 방식으로 서서히 서서히 끌어나가시는 겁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선택사항이지 필수사항은 아니에요. 사람에 따라서 세인트 존스워트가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제품으로는 두께형 사정지형 콘돔입니다. 보통의 사정지형 콘돔들은 마취크림이 발려져 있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는 부작용이 너무 심합니다. 일시적으로 신경들을 마취시킨다고 하지만 그것에 대해 익숙하게 되면 우리 몸은 마취 성분인 리도카인 성분에 대해서 내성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후에는 조루증이 완전히 완치가 되지도 않았는데 발기부전까지 겪게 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따라서 이는 추천드릴 수가 없고, 대신 인터넷에 잘 검색을 해보시면 두꺼운 형태로 만들어진 사정지형 콘돔들이 있을 겁니다. 이는 물리적으로 두께만 두껍게 만든 콘돔이기 때문에 아무런 부작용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콘돔을 이용해서 오랜 시간 동안 삽입을 하시는 거에 서서히 적응을 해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도파민 수용체를 오랜 시간 동안 삽입을 하는 것에 익숙해지게 만든다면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의존성을 높이면 안 됩니다. 두께형 사정지형 콘돔으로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오랜 시간 동안 삽입하는 거에 익숙해졌다면 그 다음에는 일반적인 콘돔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그랬을 때 이전보다 확실히 오랜 시간 동안 삽입이 가능하다고 느끼신다면 그 다음에는 초박형 콘돔으로 관계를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서서히 콘돔의 두께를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제품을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일곱 번째, 삽입 및 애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스킬적인 부분들이라서 바로 적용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디까지나 본질이 아닌 스킬이기 때문에 앞선 자기 위로 지침을 적용하는 데에서도 훈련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훈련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곧바로 이 스킬들만 의존해서 실전에서 관계를 하신다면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할 겁니다. 자기 위로에 대한 지침들을 성실하게 수행한다는 전제하에 다음의 스킬들까지 합치신다면 금상첨화가 될 것이고요. 성관계는 세 단계로 이루어지죠. 애무, 삽입, 삽입 운동. 첫 번째 애무 단계입니다. 애무 단계에서는 애무 시간을 최대한 짧게 하되 파트너를 최대한 만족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애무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조루증을 겪고 계신 분들은 사정감이 계속해서 누적될 수밖에 없고, 이게 심해지다 보면 삽입을 하자마자 사정감이 울컥 몰려온다거나 심하신 분들은 삽입하시기 전에 사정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따라서 애무를 최대한 짧고 굵게 할 수 있는 스킬들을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건 핵심 부위만을 공략하는 방식으로 애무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한 핵심 부위는 두 가지가 있죠. 위, 아래. 구체적인 부위명은 유튜브 심의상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모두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절대 핵심 부위부터 공략하시는 그런 아마추어적인 애무를 하지 말기 바랍니다. 핵심 부위 주변부터 서서히 서서히 약하고 부드럽게 최대한 안달나게 만져주시고 입맞춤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는 애무를 하시거나 입맞춤 하실 때 심호흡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몸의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호흡을 길게 가져가 주시면서 애무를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몸의 세로토닌이 정상적으로 분비가 되면서 사정감이 크게 누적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손가락을 이용한 fingering 등 각종 스킬들이 있지만 이런 것들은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기에는 수위상 다소 무리가 있으므로 위에 대한 스킬들까지 알고 싶은 분들은 구체적인 상담을 통해서 배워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무를 하셨다면 이제 뭐를 해야 할까요? 바로 삽입을 해야겠죠. 아마 조루증을 겪으신 대부분의 분들은 삽입을 어떻게 해오고 있었을까요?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한 번에 쑥 집어넣는 방식으로 삽입을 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한 번에 너무 많은 도파민이 분비가 되므로 넣자마자 사정감이 확 몰려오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기보다는 삽입도 마찬가지로 서서히 서서히 막대기를 적응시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걸 삼분의 일 삽입법이라고 부르는데 크게 막대기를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머리 부분, 기둥 부분, 뿌리 부분. 애무가 어느 정도 진행돼서 파트너가 흥분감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때 일단은 이 세 부분 중 삼분의 일만 삽입을 시켜주는 겁니다. 즉 머리 부분만 넣어주시는 거죠. 머리 부분을 넣은 직후에 절대 삽입 운동을 하지 마세요. 머리 부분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막대기를 적응을 시키는 겁니다. 머리 부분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누워있는 파트너의 분에 다른 부위들을 손으로 애무해 주시거나 입맞춤을 해주시는 방향으로 그렇게 시간을 때우다가 어느 정도 막대기가 적응을 해서 사정감이 누그러졌다 싶었을 때 다시 삼분의 이인 부분, 즉 기둥 부분까지 넣어주시는 겁니다. 또 그렇게 넣으면 사그라들었던 사정감이 어느 정도 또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앞선 단계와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까지 삽입해 주신 상태에서 삽입 운동을 하지 말고 그대로 멈춰주시는 겁니다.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다시 앞선 방법과 마찬가지로 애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또 어느 정도 사정감이 누그러졌다 싶었을 때 그때 삼분의 삼, 즉 뿌리 부분까지 끝까지 삽입을 해주시면 또 다시 사정감이 올라오겠죠. 앞선 단계와 마찬가지로 삽입 운동을 하지 말고 막대기가 완전히 삼분의 삼까지 들어가서 정지한 상태에서 또다시 사정감이 어느 정도 누그러질 때까지 애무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게 되면 막대기가 완전히 삽입되어 있는 상태에서 막대기가 파트너의 속 안 감각에 적응을 하게 된 상태에 이르게 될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삽입 운동을 자유롭게 하셔도 크게 이전처럼 사정감이 울컥 몰려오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도파민 분비를 서서히 서서히 끊어서 진행하셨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도파민 양의 분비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삽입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셔야겠죠. 조루증을 겪고 계신 분들이 여태까지 어떻게 삽입 운동을 하셨을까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음란물에 나온 방법으로 막대기를 넣었다 뺐다, 즉 피스톤 운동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삽입 운동으로는 해부학적으로 절대 여성 파트너분을 만족시킬 수 없을 뿐더러 성기의 마찰 면적만 커지기 때문에 본인의 사정감만 올라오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삽입 방법을 완전히 바꿔주셔야 됩니다. 해부학적으로 파트너의 만족감은 최대화시키고 본인의 사정감은 최소화시킬 수 있는 삽입 방법이 있습니다. 일명 꾹꾹이 삽입법입니다. 막대기가 완전히 삼분의 삼까지 적응을 한 상태에서 넣었다 뺐다 운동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더 밀어넣는다는 느낌으로 삽입을 진행하시는 겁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신의 막대기 머리 부분의 끝이 파트너 속에 닿는 부분을 계속해서 압박해 주시는 방식입니다. 머리 끝이 닿는 부분을 지속적으로 꾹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삽입을 하시게 되면 파트너분은 성감을 훨씬 많이 느낌과 동시에 본인의 사정감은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해부학적으로 여성은 속에서 마찰이 일어날 때 통증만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속의 어느 한 부분, 즉 지스팟이라고도 하죠. 그 부분을 계속해서 압박시켜주는 압박감으로는 성적 쾌감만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이 삽입법을 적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이런 방식으로 삽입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높은 확률로 오랜 시간 동안 삽입이 가능할 겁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마인드 세팅 및 완치 후 관리. 이제 트라우마를 없애야 합니다. 자신이 여기까지 어느 정도 지침을 완수를 했고 어느 정도 오랜 시간 동안 삽입이 가능하다고 느꼈을 때는 반드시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양한 체위를 시도해보면서 자신이 어떤 체위일 때 사정감을 비교적 많이 느끼고 어떤 체위에는 사정감을 비교적 덜 느끼는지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사람마다 자신이 느끼는 체위나 애무 방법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만의 루틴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조루증을 겪고 계신 분들은 정상의 체위에서 삼분의 삼까지 적응이 완전히 된 상태에서 자신이 가장 덜 느끼는 체위로 삽입 운동을 해주신 후에 뒤로 갈수록 자신이 더 느끼는 체위로 바꿔주시고 마지막 피날레일 때는 자신이 제일 많이 느끼는 체위로 피날레를 장식해 주시는 겁니다. 만약 중간에 삽입 운동을 하시다가 조금 더 삽입을 하시고 싶거나 사정감을 좀 누그러뜨리고 싶을 때는 다시 자신이 덜 느끼는 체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스스로의 루틴을 갖고 관계를 진행하시는 사람과 그냥 막무가내로 자신이 끌리는 대로 관계를 진행하는 사람과는 나중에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천지 차이입니다. 따라서 이런 루틴이 정립이 되어 있으면 마인드 세팅 자체가 관계를 하시기 전부터 불안이나 걱정, 초조함 이런 것들에 빠지는 게 아니라 아, 이번에 어떤 체위로 시작을 해볼까? 어떤 과정을 한번 추가해볼까? 이런 식의 생각이 들면서 더 자신감 있고 침착한 마인드로 관계를 즐기게 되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호르몬도 정상적으로 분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하... 많은 스킬들과 정보들을 정리하고 알려드리다 보니 체력이 많이 소진되네요. 여기까지 따라오시는 여러분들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어떤 비뇨기과를 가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 어떤 곳에서도 알 수 없었던 그 심오한 호르몬과 조루증의 관계와 원인, 그리고 완치법까지 통달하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런 과정으로 쭉 진행을 했을 때 조루증이 완치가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절대 여러분들의 막대기가 선천적으로 민감해서 몇백만 원의 수술을 해야 된다, 혹은 몇십만 원의 약물을 주기적으로 먹어야 된다, 이런 상수들에 제발 빠지지 마세요. 그럼 완치 이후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것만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조루증 완치는 다이어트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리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완벽한 몸매를 얻었다 한들 다시 이전의 식습관대로 폭식을 하고 운동하지 않고 다시 예전의 생활습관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예전의 몸매, 예전의 건강 상태로 돌아갈 수밖에 없겠죠. 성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자신이 완치를 했다 하더라도 자신이 개선했던 자기 위로 습관의 마지막 단계, 관계 습관, 이런 것들을 유지하지 않는다면 또한 이전에 말씀드린 악습관들, 예를 들어 뭐 술 먹고 성관계를 하신다거나 마취용품 등 그런 단기성으로 효과를 줄 수 있는 물질들에 대해 의존성이 높아진다거나 음란물을 보면서 자기 위로를 하는 것에 다시 익숙하게 되면 도파민 수용체는 예전의 상태로 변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완치 상태의 성생활 습관을 그냥 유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뇌 자체가 건강한 자기 위로 습관이나 관계 습관에 이미 익숙해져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 큰 노력은 요하지 않을 거예요. 유지만 한다면 여러분은 평생 동안 조루에 다시 빠져서 고민을 한다거나 근심, 걱정이 나타날 확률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솔직히 영상을 정리하고 찍는데 많은 정보들과 노력들, 그리고 결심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이를 통해서 훨씬 더 많은 돈을 얻을 수도 있었고 명예와 커리어를 올릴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시는 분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널리 널리 공유해서 알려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로 더 이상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이 영상의 가치는 여러분들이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실행이 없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실행한다면 이 영상의 가치는 누군가에게는 백만 원, 누군가에게는 천만 원, 누군가에게는 일억 이상의 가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절대 중간에 포기하시지 마시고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도파민 전문가 마이크쌤이었습니다.